자, 또 들은 분.
제가 괜찮은 거 좀 들은 것 같은데.
어, 뭐야?
확실하죠?
네? 네. 확실, 네, 그냥
그냥 좀 봐줘요.
확실하죠는 좀.
아니, 우리가 이제
확실한 게 어디 있어요 지금?
확실해야만 얘기할 수 있나요?
아, 아니 아니 아니.
한해 한해야 아, 그, 거기만 딱 들으면 될 것 같아.
그 채워준 거에 앞에 채워준
어, 제발. 거기, 거기, 거기.
아, 그래, 딱 제발, 제발.
끝났다.
내 맘을 듣긴 했거든요.
내 맘. 나는 내 말은.
어, 내 말은 나도.
그러니까 내 말은 이렇게 들렸어요.
내 맘을. 아니,
내 맘을이야.
내 맘을 탱구도 내 맘을.
준 거야.
그 나의 무언가를 채워줬다는 내용이 두 번째 줄에 들어가니까 내 마음을이 제일 가까울 것 같긴 해요.
내, 마음일이 제일 확실하다.
내
자, 이렇게 되면 채워집니다. 채워집니다.
마지막 줄이 근데 안 이어지긴 하지 않아요? 내 마음을 채워줬어.
이게 왜냐면은 <clears throat> 내 말은 그게 아니라니까 이렇게 성내는 건데 당황, 당황한 거야. 화가 난 거야. 이게 당황한 거야, 화가 난 거야랑 위랑
안 맞아.
의미가 안
아니, 근데 이게 톤을 이렇게 하면 되지.
문법이 맞지가 않는다.
그녀가 내 마음을 채워준 거야. 그러더니 반응 볼 거 아니야. 당한 거야? 당한 거야? 당한 거야?
진짜 그건 하지 말라.
그런 거냐고.
그건 아니죠.
화났네.
나도 근데
화났잖아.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니 근데 저거
이런 거 진짜 열받지.
아니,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
이런 게 나. 야, 이런 게 나. 차라리 이런 게 나.
넉살 씨, 나래 씨 얘기는 다 경험에서 나오는 얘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당황한 거야, 화난 거야. 근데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끝났어.
아니 근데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 갑자기.
있어, 있어.
있어, 있다고. 있다고. 있어. 있다고. 있어. 우리는
있다고, 이 자식아.
이때잖아.
있다고.
사과해요.
시간을 받.
근데 동현 씨.
네, 괜찮아.
그렇게 하는 게 지금 말이 차라리 돼.
맞아. 그러니까 상대를 이렇게 보는 거예요.
상대방한테 한 얘기 지금 딱 맞.
자, 그렇다면 일단은 국주 씨 정답존으로 갑니다.
어, 당황한 거야, 화가 난 거야.
오케이.
야 진짜 열, 열받겠다.
얄미워, 얄미워.
화가 나서 당황한 거야? 어? 당황한 거야?
너무 싫은 것 같아.
진짜 당했지. 국주야 참어.
인간이냐 진짜.
짜증나.
자, 들어갑니다. 불러 주세요.
하지만 그렇게 만난 그녀는 내 마음을 채워준 거야. 당황한 거야? 화가 난 거야? 남자 이 자식아. 화가 나. 알어, 알어, 알어.
결과. 자, 이제 결과 보여드립니다. 어렵게 여러분들 뭐 경험까지 밀어넣어서 가사를 만들어 주셨는데요. 과연 이 가사가 맞을지. 자, 여러분 일 차 시도예요. 일 차 시도. 일 차 시도 결과.
강릉이랑 싸운다, 강릉이랑.
정답이야. 어! 어!
아니라고?
실패.
하나도 못 먹었네. 아.
실패. 아니, 왜요? 당한 거야?
진짜 아니 그건 좀.
화난 거야?
하지 마. 돌사탕 하지 마.
자, 우리 그 어, 햇님 양이 이제 절반을 먹게 됩니다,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어, 뭐부터? 어, 동,
와, 동치미부터 시작해.
어, 뭐야, 동치미. 아우.
뜨끈해, 뜨거워요?
시원해요.
어, 시원해요.
시원해요.
괜찮아요.
빠르게 싸서.
아, 맛있겠다. 나 쌈, 쌈 먹는 거 좋아.
나 쌈
아, 너무 좋지. 저기 무쌈 같은 거 하나 있어.
그다음에 이제 오징어가 식감이 또 쫄깃쫄깃하잖아요.
이 매운맛이 확실하게 그 칼칼하고 매운맛이 확 들어오거든요. 근데 이 무 때문에
네.
달달하구나.
무에서 단맛이 쫙쫙 나와서 약간 시원하고 무에서 그 단맛이 나오네요.
그거 너무 먹어보고 싶다.
무에서 단맛이 나와서 당황한 거야? 화가 난 거야?
어, 당황, 당황했네. 당황했네.
당황한 거야? 화가 난 거야?
당황한 거야?
가래, 가래.
빨리 빨리 밀어줘요.
주세요 제발.
우리 기본적으로 저 주먹밥을 좋아해.
어, 주먹밥 좋아하지.
어우, 통으로. 야, 뚜껑을 그렇게. 어. 어, 야.
왜 가려, 왜 가려.
냄새도 못 가게.
어,
야, 냄새도 이쪽으로 못 오게.
그렇지. 아, 그렇지.
와, 진짜.
그거야, 그거야.
자, 그리고 마무리로 이제 동치미, 예, 그렇게 드시면 되고요. 여러분께 힌트판 공개합니다.
먹자.
파티 파티 붐?
자, 이렇게 해서
파티 파티 붐. 야,
파티 파티 붐. 아, 지난번에 파티 파티 붐은 지난번에 저희가 공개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안 쓰셔가지고. 예, 예.
일단은 이걸 진짜 꼭 먹고 싶은데 전띠인가?
아니요, 아니요. 저는 소신 있게 내 마음인지 내 사랑을 채워준 거야인지 막 이 유형을 보려면 제가 봤을 땐 이거 몇 개 콕 집어서 뺄 거 아니면 이 말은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는 그, 그 초성 두 개 거기 어, 마음.
내 마음, 내 마음, 마을.
아니, 그러니까 이 구조 자체는 맞다.
어, 구조 자체는 맞아. 정말.
난 칠십 퍼센트도 좋은데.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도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지요.
왜냐면 이 정도 발음은 괜찮은데 속도가 어, 키가 안 된대, 안 된대.
속도가 빠르니까.
그러면 뭐요? 초성?
그냥 키보로 고르라 그래.
초성, 키, 초성. 근데 여러분들이 아무리 얘기를 해도 선택은 또 신동엽 씨가 합니다. 신동엽의 선택은?
자, 자.
자 나왔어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뭐 마지막에 제가 선택하니까 이렇게 독단적으로 하는 것 같은데 사실 저처럼 키 눈치 보는 사람은 없습니다.
분들이.
아, 그랬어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 키가 이렇게 고개를 턱을 까딱하면 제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지금 몇 년 동안 몇 년 동안 이렇게 해왔어요.
맞아, 맞아.
몇 년 동안.
그래서 선택은?
진짜 신기하다.
초성!
초성! 자, 몇 번 못 뼈? 어.
몇 번 못 뼈? 몇 번 못 뼈?
몇 병, 몇 번, 몇 번 선택합니다.
그래, 십삼, 십사 가자.
근데 결국에는 잘 봐요.
좋아요.
결국엔 키 말 듣게 된 거예요. 동엽이 형의 말을 잘 섞어서 결국에는 우린 키의 모든 건 다 키의 선택대로 된 거야.
뭐 한 애가 키 눈치 보고 너가 내가 내 마음이 어떤지 알아? 내가 내 마음이 어떤지 알아?
말도 안 돼.
자, 그러면은 십삼, 십사.
가봐 가봐.
네.
이때 미음 이응이 한 번 나와서 키도 자기를 되돌아보는 시간이 좀
오케이, 오케이.
뭐.
미음 이응 나오면 진짜 참지 마.
이거 늡니다. 이거
참지 마.
나 진짜 아무 얘기도 안 할 거야.
뒤집어 엎어요.
십삼, 십사. 이거 파티 이거 넣어요.
너 너 너 너 너 너.
어, 약간 삐졌어.
해나 맞으면 소리 질러 그냥.
십삼, 십사로 갑니다.
미음 이응이 아니라고?
십사. 미음, 이응이 나와서 키도 한번 정신을 차려야 된다.
아, 하나님 제발 보고 계시잖아요.
진짜?
전혀 다른 겁니다. 전혀 다른 겁니다. 전혀 다른 거예요.
키야, 키야, 우리말이 맞다고.
전혀 다른 거예요. 전혀 다른 겁니다.
우리 단어를.
우리말이
우리말 결혼 전혀 다른 거예요.
미쳐버리겠다.
바람 바람.
바람, 바람.
내 바람을 채워준 거야.
바람이면 그 바람이니까. 예, 예.
바, 쓸 때는 바람으로 쓰니까. 근데 근데 이 전 가사가 네가 전부이길 바랐고 네가 운명이길 바랐어. 하지만 그렇게 만난 그녀가 오히려 내 바람을 채워준 거야로 연결이 될 수도 있지.
아. 바람을 채워줬네.
그 전 가사가 바랬고 바랬고 하니까
발로 찬 거야는 아니에요, 전혀.
네?
발로 찬 거야.
아 발로 찬 거야.
발로 차.
발로 사커 위.
발로 차.
초기 바스 없어?
어?
바람 정도.
누나 초기 바스 뭐지?
거기 두 번째 쪽인가 보다.
나?
어. 형 초기 바스 뭐지?
어디 첫 바스에 있어서 바스에 있어서 당황한 거예요?
당황.
첫 바스에 있어서 당황한 거예요?
당황.
뭐야 왜 왜 뭐야?
왜 왜?
아이 또 그러지 마. 또 혼자 즐기지 마.
왜 그래, 왜?
미치겠다 진짜.
왜, 왜?
어, 너무 덥다 진짜.
아니, 아니 뭔데?
아니, 지금, 지금, 그래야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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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해 죽겠어.
하고 싶어. 아, 속 쓰려.
와, 제가 제가 내 너무 소름 끼치는 게 뭐냐면 동엽 선배님 방금 네가 전부이길 바랐고 네가 운명이길 바랐고
결정적인, 결정적인 거.
바랐어.
설명을 했잖아요 앞에.
네.
하지만 그렇게 만난 그녀가 내 바람을 다 채워준 거야 라고 설명을 했어요.
거야로
그녀 가네? 그녀 가네?
오히려
그녀 가네? 눈이 아니라? 그러면서 지금 정리한 거 보다가 넉살이 형 봤는데 하지만 뒤늦게 만난 그녀가 내 바람을 채워준 거야.
네.
아 하긴 그렇게가 약간 좀, 좀 이상했지.
만나? 그렇게가 아니고
뒤늦게 이상했어.
왜 그렇게
야, 내가 뒤늦게 있댔잖아.
뒤늦게
내가 뒤늦게 만났댔잖아. 그 사람 그저께가 아니고. 그저께 너무 짧아.
그러니까 전부 전부 그래도 그저께 그렇게 그리고 눈이 아니라 그녀가 그 바람을 내 바람을 다 채워준 거야.
그렇게 이상했어. 아, 가라고, 근데?
자, 들을 수 있습니다.
오,
와, 진짜 이거
그죠 그죠 그죠.
야, 뒤늦게 있다니까.
뒤늦게 대박.
왕창 틀렸네.
그러니까 군데군데 다 틀렸어.
자, 들을 수 있습니다. 자, 더블 체크 해주시고. 자, 갑니다. 이 차 시도. 듣자, 쓰자, 먹자, 으짜. 에이.
원하지 않아 오로지 그의 마음속에 너로 가득 차 있어. 미안해 이런 얘기 너도 원하지 않아. 오 제발 그의 변신 앞에 나를 탓하지 마.
자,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그녀가 그녀는
하지만 뒤늦게 만난 그녀가 내 바람을 채워준 거야. 당황한 거야, 화가 난 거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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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도 맞아! 그냥 가도 맞아!
심지어 뒤늦게요.
뒤늦게!
뒤늦게.
아니세요. 아까 귀에 넘어갔어요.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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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해나 정답존으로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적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차 시도 불러 주세요.
하지만 뒤늦게 만난 그녀가 내 마음을 채워준 거야.
어, 뭐야?
당황한 거야? 화난 거야?
맛나다 맛깔나.
맛깔나네. 아, 잘하십니다.
잘 살리네.
과연 결과도 잘 나올지 보여주세요. 자, 과연
먹자 먹자.
결과는 결과는 아, 아직 좀 이른감이 있는데.
아우, 나래가 물티슈.
자, 이른감이 있는데 결과 오픈!
정답!
자! 자!
대단하다 진짜.
자,
내려왔어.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내가 전부이길 바랬고 네가 운명이길 바랬어. 하지만 뒤늦게 만난 그녀가 내 바람을 채워준 거야. 당황한 거야, 화가 난 거야.
아니, 구십 년대도 강하네.
초성 두 개 선택할 때 그 따가운 눈초, 그 눈초를 건드면서 제 손에 피를 다 묻혀가면서.
닦으세요. 예, 닦으시라고. 예, 닦으시고.
아, 예, 예.
자, 피 닦으시고.
닦아요.
자, 입장합니다.
갑시다.
자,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자, 일단은, 일단 하나 먼저 먹어봐요.
잘 먹겠습니다.
와!
어, 난리 났어.
와!
어, 국주 씨 왜, 왜, 왜?
와, 무가!
무 예술이야?
때문에 맛있다.
무야?
무 때문에 맛있어.
야, 후암시장 난리 나겠는데. 자, 시청자 대표들 조금만 줄이세요.
와서 보니까 더 재밌어요.